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모두의 생활과 직결되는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국민건강보험료가 앞으로 크게 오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. 최근 서울대 연구팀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우리 소득에서 약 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강보험료가 무려 이천칠십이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. 백만 원을 벌면 이십오만 원이 보험료로 나간다는 이야기죠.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치 아닙니까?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고령화입니다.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병원 이용이 늘어나고 의료비가 커지죠. 또 출산율은 낮아져 젊은 사람들이 줄어들다 보니 보험료를 낼 사람은 적어지고 혜택을 받을 사람은 많아지는 겁니다. 쉽게 말해 내는 돈은 줄어드는데 쓰는 돈은 늘어나니 보험 재정에 큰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정부는 이런 문제를 막기 위해 보험료 인상, 건강보험 보장성 조정 또는 세금 지원 같은 방법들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과정에서 우리 국민들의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. 특히 은퇴 후 소득이 줄어드는 시니어분들에게는 보험료 인상 소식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? 첫째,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건강을 잘 지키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들어 의료비 부담도 덜 수 있겠죠. 둘째, 연금과 저축을 조금 더 꼼꼼히 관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앞으로 의료비가 더 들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준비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목소리를 낼 필요도 있습니다. 건강보험 제도가 지속 가능하게 운영되려면 정부가 노인과 서민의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야 합니다. 시니어들의 의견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건강보험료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과도 연결됩니다. 지금부터라도 내 건강과 재정을 함께 챙기는 지혜가 필요하겠죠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.